안녕하세요. 병원 마케팅 맛집 티비 제이입니다.
입지 전문 업체 케이덴과 케이닥터플랜의 대표 김정욱입니다.
병원도 과연 명당 자리가 있는가?
예.
뭐 이런 거 혹시 관심 있으세요? <laughs> 그 대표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약간 병원 개원하는데 확실히 이제 명당 자리가 따로 있다.
네.
뭐 이렇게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.
처음부터 병원을 열기 전부터 백 퍼센트 명당입니다 라는 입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
음.
오십 퍼센트 이상의 입지에 대한 좋음이 확인이 되었을 때, 어, 나머지 오십 퍼센트 정도는 그 입지에 대한 특성을 살려서, 어, 원장님께서 채웠을 때 비로소 그때 백 퍼센트 명당이라는 입지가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음. 음. 아, 이 병원은 정말 흔히 얘기하는 입지 명당이었다. 뭐 이런 곳 있을까요?
어, 네. 많죠.
아, 마, 아, 역시, 역시.
아, 아, 제가 생각했을 때 많은 것 같고요.
<laughs> 음.
아, 병원이 이제 어느 정도 개원을 하고 신규 개원을 하고 시간이 흐-, 흐르면, 어, 나름 성적이라는 게 나오잖아요.
음.
어, 그 성적은 뭐 환자의 수 또는 환자의 만족도 또는 병원의 매출로 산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 성적이 병원의 규모, 상권의 면적 모든 거에 대비했을 때 max까지 찰 때가 있습니다. 확장을 해서 시설과 인력 모든 부분을 더 늘렸을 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매출과 뭐 환자의 만족도, 인지도 이런 부분을 max까지 채웠던 입지들. 네.
음, 진짜 명당이네. 음.
네, 그런 입지들이 약간 저, 제가 봤을 때, 어, 명당이지 않았나.
음. 음. 음.
네.
그래서 보니까 그 자리 잡으실 때 약간 여유 공간 있는 그런 위치에다가 자리 잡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긴 하더라고. 나중에 막 확장할 것까지 막 미리 계산해가지고. 음,
네, 뭐 예를 들어서 소아과 같은 경우에 소아 상담실을 추가적으로 만들 수도 있고, 치과 같은 경우에 뭐 기공실을 드릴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런 변수들이 나, 있는 과들 같은 경우에 여유 공간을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.
음. 음, 음. 풍수지리적으로 명당이 있긴 있는 건지 아니면 진짜 백 퍼센트 철저하게 이렇게 좀 객관적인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명당 자리가 만들어지는 건지 뭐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좀 많이 있던데 혹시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.
예. 네. 어, 제가 입지 전문의, 입지나 상권 분석 전문가지 풍수지리 전문가는 아닙니다.
<laughs>
어, 제 개인적인 소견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어, 풍수지리는 움직이지 않는 상권에 대해서 그런 부분을 계산했을 때 정해지는 것 같고요.
음, 음.
상권은 변화가 있는 곳이라 풍수지리랑은 약간 안 맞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그 뭐 혹시 이런 자리는 좀 제발 피해라.
지인 건물로 들어갔던 원장님들도 꽤 있으셨던 것 같아요.
아, 지인 건물.
네, 그러니까 지인이 가지고 있는 상가, 실제로 가서 보니까 원장님만 들어가시는 거예요.
아. 아.
네. 건물은 텅텅 비어 있는 거예요.
<laughs> 어.
그래서 월세가 아무리 저렴하거나 뭐 보증금이 저렴해도 어, 상권을 보고 들어가셔야지, 물론 그 상가가 꽉 차 있고 좋은 곳에 있다고 하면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.
음. 음.
어, 다음 이제 뭐 후면 상가는 조금 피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
아.
대로변이 아닌, 예, 대로변 약간 뒤쪽에 있는 그런 상가들은 아무래도 확장성이 좀 작은 것 같아요. 어느 입소문이나 마케팅, 폭발적인 마케팅이 되지 않는 한 아는 사람만 올 수 있는 거죠.
음.
예. 세 번째로 인허가가 안 되는 건물들이 간혹 있습니다.
음.
예. 인허가 부분을 먼저 체크하신 다음에 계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아, 병원으로 인허가 말씀.
그렇죠.
아.
병원으로 허가가 나는지 안 나는지를 확인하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.
아. 아, 아, 막 그 막 용도 변경 때문에 좀 머리 아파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던데 그게 그런 얘기인가요?
그렇죠. 요즘 많은 이슈가 되고 있죠.
아, 음,
예, 앞으로도 어, 지금 법이 계속 개정되고 있는데 앞으로는 가면 갈수록 좀 더 지금보다도 더 많이 개정이 될 것 같아요.
음.
예.
여기는 정말 명당이다. 뭐 이런 곳 혹시 있으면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?
네. 어, 입지를 공개할 수는 없고요.
<laughs> 음.
예, 근데 끊임없이 입지에 대한 생각만 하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선택의 폭을 많이 열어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음.
네. 어, 입지가 개원의 전부는 아니잖아요.
음.
명당 병원이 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
음, 와, 명언이다. 어.
네.
명당은 만들어지는 것이다.
아, 그렇죠. 원장님이 만드시는 거죠.
<laughs> 병원 입지에 대한 고민 있으시면, 어, 오늘 이제 좋은 설명 많이 해주신 케이닥터플랜 대표님 혹은 케이닥터플랜 회사로 연락 주셔가지고 상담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마케팅 상담은 아시죠? 저희 이노메디제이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응.